안녕하세요. 그로쓰리서치 이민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태양광 등 산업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 분진 등을 제거하는 장비인 스크러버 생산업체 지앤비에스 에코입니다. 7월 6일에 탐방을 다녀왔고 8월 25일에 보고서가 발간되었으며 촬영일 역시 8월 25일입니다. 지앤비에스 에코는 21년 8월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이라는 사명으로 코스닥에 상장을 했고 23년에 현재의 사명으로 변경을 했습니다. 사명에서 직관적으로 느껴지다시피 생산 제품들이 주로 친환경과 관련된 제품들입니다. 기업들이 과거에는 환경 규제에 따라 어쩔 수 없이 환경을 고려하여야 했다면 ESG 경영이 중시되는 요즘 시대에는 인식이 많이 바뀌어서 친환경은 필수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배경으로 지앤비에스 에코는 꾸준하게 성장할 수 있었고 23년 2분기 기준 수출 비중은 84%이며 주요 수출국은 중국과 인도입니다. 산업군별로는 태양광 쪽이 약 63%, 반도체향 매출이 약 36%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스크러버, 질소산화물 처리 설비인 DeNOx 시스템, 파우더 트랩, 백연 제거 장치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매출 비중의 98% 이상을 차지하는 스크러버는 팹의 위치에서 유해가스를 1차로 제거해주는 POU 가스 스크러버와 배출단에서 규제에 맞게 가스를 처리하는 하우스 스크러버로 구분됩니다. 지앤비에스 에코는 이 스크러버를 플라즈마 wet type 제품으로 공급을 하고 있는데 이 제품은 물이 필요하고 그에 따라 폐수도 발생하게 됩니다. 이를 개선한 제품이 무폐수 스크러버인데 이 제품은 아직 경쟁자가 없는 제품입니다. 가스 처리 과정에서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아 폐수가 발생하지 않는 제품입니다. 폐수가 발생하면 별도의 폐수 처리 시설을 또 거쳐야 하는데 이 과정이 필요 없게 되어 운영비 절감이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반도체 업황 부진에도 꾸준히 성장했고 올해 상반기까지 이미 작년 한 해 매출의 약 84%를 달성했습니다. 이게 가능했던 이유는 반도체향 매출은 작년 수준으로 버텨주고 있는 상태에서 태양광 부문 매출이 이미 작년 한 해 매출의 1.5배 수준을 달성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쪽의 수주가 늘어난 배경은 당연히 태양광 업체들의 투자 증가일 것인데, 태양광 시장을 비롯한 신재생 에너지 시장이 장기적으로 가파르게 성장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전기차 그리고 2차 전지의 산업의 폭발적 성장의 트리거는 탄소 중립이었습니다. 근데 이 탄소 중립을 할 거라고 마냥 전기차만 판매할 수도 없고 이제 시장을 주도할 다음 트렌드를 찾아봐야 할 텐데요. 저는 그 다음 타자가 신재생 에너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2050 탄소 중립 달성을 위해 2030년까지 각 국가별로 감축 목표를 세워두고 그 목표에 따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에너지 전환, 산업, 수송 이렇게 등 부분을 나눠서 감축 목표를 세웠습니다. 수송 부분의 계획이 전기차 보급이었고, 정부 그리고 지자체는 보조금을 지원하여 친환경차 보급을 촉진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계산해보니 내연기관차 대비 전기차의 탄소 배출량 절감 효과가 그리 크지 않았습니다. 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23년 상반기 동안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이 내연기관은 그랜저, 전기차는 EV6입니다. 동급 차량은 아니지만 일단 많이 팔린 이 두 모델의 탄소 배출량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그랜저는 연간 대당 평균 약 2180g의 가스를 배출합니다. EV6의 경우는 소모되는 전기량을 어떤 발전원으로 생산하느냐에 따라 가스 배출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EV6는 연평균 한 대당 석탄은 2559g, 석유는 2019g, 천연가스는 1417g의 탄소를 배출합니다. 그랜저와 비교했을 때 석탄은 오히려 높고 석유는 비슷하고 천연가스가 그나마 낮은 수준입니다. 그런데 동급 차량이 아님에도 이 정도 수준이지 표를 보시면 스포티지랑 아이오닉 5 정도면 동급 정도로 보이는데 이 또한 천연가스만 탄소 배출 절감 효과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22년 기준 석탄, 석유, 천연가스의 발전 비중이 약 60% 정도 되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전기차 보급 단독으로는 탄소 배출 효과가 떨어진다고 판단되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반드시 신재생 에너지 전환이 동반되어야만 전기차의 탄소 배출량 절감 효과도 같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나라의 부분별 감축 계획을 보면 전환 부분이 있는데 이게 발전원 믹스에서 석탄, 천연가스를 신재생 에너지로 대체하는 부분입니다. 얼마 전에 투자 전략 보고서로도 언급드렸던 것 같이 수소 발전 입찰 시장을 개설한 것도 이와 같은 맥락입니다. 결론적으로 신재생 에너지를 확대하면 전환 부문과 수송 부문의 탄소 배출량 절감 효과를 동시에 증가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로도 이건 마찬가지인 상황인데 글로벌 에너지 믹스 또한 석탄, 석유, 천연가스 비중이 약 77%에 달합니다. 따라서 신재생 에너지는 가파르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 지앤비에스에코 역시 태양광 부문의 매출이 가파르게 증가했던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태양광 발전 시장은 중국이 현재 1위인데 중국의 스크러버 시장에서 지앤비에스 에코의 점유율이 1위를 하고 있고 아시아 2위 시장인 인도 시장에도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 주목할 점은 미국에도 한화큐셀 조지아의 스크러버 공급 계약을 공시했는데요. 한화큐셀은 조지아에 2024년까지 약 3.2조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수주 잔고 또한 견조하고 따라서 지앤비에스 에코의 태양광 부분 매출 성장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황 turnaround는 시장조사 기관에서 다들 전망을 하고 있는데 아직 그 시기는 언제가 될지 불분명합니다. 다만 이전 호황 사이클보다 더 긍정적인 점은 그때보다 ESG 경영 기조가 강화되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업황 turnaround 시 이전보다 더 강한 수혜가 기대됩니다. 백연 제거 설비는 국내의 몇 개 업체에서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고 매출 인식 시기는 빠르면 하반기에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태양광 부문 실적이 가파르게 증가하면서 올해 또한 최대 실적이 예상됩니다. 해외 매출 비중이 높기 때문에 수익성도 최소 전년 수준 이상은 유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성장세 또한 보수적으로 최소 2023년까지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이 되기 때문에 장기 투자에 더 적합하고 말씀드렸다시피 반도체, 디스플레이, turnaround가 가시화되면 더 오랜 기간 홀딩하셔도 좋을 만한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그로쓰리서치는 기업 탐방 위주로 보고서를 매주 발간하며 이슈에 따른 투자 아이디어 또한 계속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들이 궁금하신 투자자분들께서는 저희 홈페이지에 방문하시면 기업 탐방 보고서를 무료로 다운로드 가능하시니 오셔서 궁금하신 기업 탐방 보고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구독과 알람 해주시면 업로드되는 영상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